점 A를 점 P A, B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대응점 A를 X, Y로 나타내기 위해서 먼저 선분 A, A의 중점에 점 P가 있겠죠. 그래서 중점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이를 X는 A와 X로, Y는 B와 Y로 다음과 같이 표현해서 대응점 A의 좌표를 이에이 마이너스 엑스, 이비 마이너스 와이로 구할 수 있고 이를 이와 같이 표현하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점 A를 점 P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대응점 A를 다음과 같이 이에이 마이너스 엑스, 이비 마이너스 와이로 구할 수 있는데요. 이때 이 점 A를 방정식에 담아서 그 점들의 집합을 도형의 방정식으로 나타내고 그 점들을 점 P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한다면 그 자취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동일한 원리로 구할 수 있게 됩니다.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식의 모양이 되겠죠. 즉, 점과 도형을 점대칭하게 되면 좌표와 방정식의 변환에서 이에이 마이너스 엑스, 이비 마이너스 와이라고 하는 동일한 식의 모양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점입니다.